가자.
솜브라 있어요.
아, 이러면 메르시, 거의 메르시 원인인데 어쩔래나.
솜브라 있어요. 솜브라 있어.
자, 해봐, 해봐. 오, 잘했다, 잘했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하나 잘라놨다.
겐지 있어요.
솜브라 있다 난 말했다.
적이 절 공격해요.
하긴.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또 그냥 피하고.
컷.
나이스 컷.
지원군이 도착했습니다.
막사 되게 잘 치시는데? 딜런데 거의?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딜러야, 딜러. 호그 다시 살렸다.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해킹.
저를 도와주세요.
나 해킹해도 뭐 하려고 하는데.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밀었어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laughs> 이제 접수해야지.
밀었어요.
적을 쫓아주세요.
아, 메르시 너무 잘해, 우리.
딜러 짤. 메르시 짤. 아, 짤.
공격력 증폭.
우리 근데 메르시만이 아니고 브리도 잘하시는데?
형 알지? 이 자리 잡으면 알지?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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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발키리가 거의 준비됐어요.
근데 저 라인이라 될라나 보자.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아니 라인 앞으로 나오면서 거예요.
위도우. 겐지 말고 위도우.
솜브라 위로 올라왔어.
애들 들어온다.
강화 중. 제가 여기
세멘 컷.
나이스 컷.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컷.
닭궁 미쳤네래. <laughs>
공격력 증폭.
어 그리고 궁 이십 퍼센트.
제가 보살펴드리죠.
내가 말한 거 하나도 아무도 안 들어줬구나.
제가 곁에 있어요.
상대 브리 나왔어요.
<laughs> 맥크리 힐 가나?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라인 혼자. 라인 컷.
컷.
뒤에 브리 뒤에 브리. 뒤에 정면.
이 층으로 뭐 올라갔거든?
들어볼게요.
아직 그럴 때가 아니에요.
호그네. 야, 하필 디바가 올라가는데 호그야.
나갔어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나 궁 채웠어.
하나 보자. 하나 딸피. 나이스 컷. 아, 우리 브리님. 호그 좋네.
아이고.
아이고, 브리가 좋았네.
곧 치료해드리겠습니다. 저기 절 고...
아이고. 아, 이렇게.
나다 딸피인데. 아, 호그 그래 왜 저래 쟤.
그러게요.
다시 싸우겠습니다.
어허.
메르시 빨리.
감사합니다. 공격력 증폭.
나이스. 호그가 밀어줘서 살았다.
치유의 물결 가동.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이고, 뭐야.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우선 브리기트 없고.
치료를
야타 컷.
아나 반, 아나 반, 아나 반.
시작할게요.
야타 컷. 야타 컷.
제가 왔어요.
와, 까비.
강화
하나 여기 뒤에 있나? 하나 컷이에요.
저격수예요. 조심하세요. 지원이 필요합니다.
확인. 확인, 확인.
절 믿으세요.
아나 어디 갔어?
브리기테.
아나 뒤에 있었는데? 빠졌네.
저기 있는데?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나 컷.
공격 지원입니다.
윈스턴 보는 중. 윈스턴 컷.
위도우 컷.
제가 돌봐드리죠.
나이스 컷.
제가 여기 있어요. 공격력 증폭.
정크.
의사가 필요한가요?
상대 구.
적을 쫓아주세요.
어, 컷.
제가 보살펴드리죠. 공격력을 높여드립니다.
자.
<laughs> 똑같은 것만 세 번 날렸다. <laughs> 어이구.
점수 영 대 영. 공수 변경.
그러니까 솔직히 각폭은
근데 할리우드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한 번밖에 안 터져.
할리우드가 각폭이 근데 되게 잘 터진다. 너, 너랑 랑 할리우드 하면 하- 각폭 두세 번 잘 터진 것 같은데?
아이엠알들도 잘 터져.
거긴 모르겠고.
돌라도도 잘 터지고.
아, 예, 알겠고요.
그리고 화물맵이라던가 거점맵은 내가 각폭을 되게 많이 만들기도 하고 보기도 하니까. 그리고 뻘궁 겁나 쓰면서 아 이거 된다 안 된다 그거 다 파악하고 하다 보니까
아, 예.
제일 중요한 건 그걸 경쟁에서 한다는 거야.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
<laughs> 경쟁에서 확인한다는 거야.
아, 지금까지 점수가 떨어진 이유가 있었네, 저거.
근데 웬만해서 만든 거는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다 맞던데. 두 명까지 자르던데.
많은 걸 쏘니까.
열심히 만들어서 그래.
와, 나 딜금이다. <laughs>
아,
나 디른인데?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뭐? <laughs> 플라
저 뺏겼, 저 어느 순간 뺏겼음.
<laughs> 노메달? 블랙메달이냐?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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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랙 메달 뭡니까?
블랙메달. 야, 블랙메달이 얼마나 좋은데.
동미단.
야, 블랙카드가 제일 좋은 것처럼. 어.
아니, 아니, 아, 처음, 야, 계속 은메달 유지했는데 어느 순간 뺏, 뺏겼네?
임무가 시작.
동메달임, 지금.
닥거릴 시간은 없을
나는 브리기테님이
아, 딜러 좀.
절 믿으세요.
동메달인 줄 알았는데.
나도.
아니다.
이분들 내가 그냥 메달 없, 없을 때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딱 들켰죠?
공격을 시작합니다.
보여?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laughs> 어, 요새 주인 강사 버그 같은 거 왜 이렇게 많지?
을 발견.
게임들은?
맞아?
위도우 있어.
절 믿으세요.
일로와,
브리기테.
야.
일로.
공격력을 높여드리죠.
일로 와야 과연 위도우를 잡으러 뛰지.
제가 여기 있어요.
왜 아무도 안 와?
어디 있나요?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아이고, 힐 밴.
와우.
힐 밴 뒤로 빼요.
위도 내려놨거든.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아나 보자, 아나. 아, 위, 아 뭐야, 메르, 미스, 위도 보는 중.
야, 들어가, 이제 들어가.
공격당하고 적들이 부활합니다.
위도 컷, 위도 컷, 잘라놨어. 가자.
아이고.
아나 보는 중.
치유의 물결, 가동.
아나 수면적 빠지.
아, 나 수류탄도 없어요?
아, 오케이, 좋아, 힐, 힐 좋아. 아, 미안해. 이거 어떤.
좋았어. 야, 저 새끼. 나만 보는 거 봐.
자리야, 딸피.
어디가 아프세요?
자리야, 딸피다. 오케이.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딸피인데 궁으로 잡아야 돼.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알았어.
수고하셨습니다.
나 왜 다. 나 마지막 왜 했다?
<laughs> 개꿀잠 자네.
일부터 십으로
<laughs> 아,
아, 잘했어.
최고의 플레이.
안 나오면 이상한 거 아이가?
와, 야, 야, 이거 나 스포해도 돼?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야, 슬리바, 슬리바, 너 스포해도 돼?
세 명
너 몇 점이지?
어?
와, 너, 야.
왜, 왜, 왜?